안녕하십니까. 지난 시간에 대고륙에 대한 일본의 흑심, 바로 이 부분까지 말씀을 드렸어요. 뭐냐면 실패한 대고륙 건국에 대한 기사가 마지막으로 실린 거는 천구백이십일 년 사월 육일 석간 일면에 조선의 미래기, 그래서 정감록 전씨의 인물이 유림을 이끌고 정치를 하게 될 다이쇼 십 년 대고려 건설 십이 일이라는 제하로 마감을 짓는데, 사실 천구백십칠 년부터 천구백십팔 년에 한창 끌어올렸고, 그리고 삼일 만세투쟁과 함께 일본에서는 이미 꿈을 접었다고 봐야죠. 하세가와 총독이 봐라, 이게 이렇게 했다가 조선 뭐 반도까지 다 그냥 내준다. 그래서 꿈을 접었다고 봐야 되는데, 그런데 오히려 여기에는 천구백이십일 년에 더 이렇게 실렸어요. 물론 그때까지 우리 양기탁 선생님이나 특히 정암 선생님은 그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대고륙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뭐 대풍수전공사, 화풍수전공사 해가면서 열심히 민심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노력을 하셨다는 얘기를 지난번에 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꿈은 식어서 결국은 실패한 계획으로 가는 거죠. 뭐 결국은. 물론 그 사이에 그 일본의 그 장쭤린 암살 계획이라든가 이런 걸 가르쳐 줘가면서 정암 선생님이 그 장쭤린하고 접촉을 해서, 원래 이제 중국에서는 남방군부인 주사형이었잖아요. 근데 주사형이 아니라 장쭤린하고 접촉을 해서 같이 나라 이름은 대고려국이 되든 대 아니든, 근데 되도록이면 대고려국으로 해서 같이 나라를 세워서 네가 거기서 수상하고 우리 왕만 모셔다가 입헌 군주국으로 해서 권력은 네가 가져라, 뭐 이런 접촉도 했다는 얘기도 있어요. 그런 게 실제로 있었고요. 그렇지만 그런 거에 대한 거는 다 이렇게 지나가는 거고, 장쭤린도 그때 뭐 일본 군부의 막강한 지원을 받고 있는데 자기가 오케이 할 수도 없는 입장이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결국 다 지나간 얘기인데 그거를 이렇게 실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영역은 물론 일 단계는 길림성 전부랑 봉천성 충분히 이해가 가는 영역이죠. 그렇죠? 이 단계는 이제 허베이성 지급시하고 허베이성 북부와 내몽골, 여기도 뭐 그래도 좀 이해가 가요. 그렇지만 흑룡강성 전부랑 연해주 캄차카 반도, 흑룡강성 전부는 이해가 가지만 연해주 캄차카 반도는 러시아를 침략하겠다는 의도잖아요. 그렇죠? 자기들은 이미 청일전쟁과 러일전쟁에서 러시아를 이겼거든. 그러니까 청나라도 이기, 러시아도 이겼으니까 우습게 매는 거예요. 그리고 아울러서 한 가지. 자, 우리는 지금도 대륙정벌의 꿈을 버리지 않고 있다는 걸 보여준과 동시에 일본 사람들 보고 봐라, 이렇게 해서 우리가 만주는 물론 캄차카 반도까지 가야 대륙정벌이 이루어지는 거다라는 거를 공공연하게 설포한 거죠.
내몽골을 집어넣은 것도 사실은 그렇잖아요. 그렇죠? 하여간 어쨌든 간에 만주하고 그 캄차카 반도까지를 꿈꾸면서 일본 기사에 대한 그 대고려국에 대한 그 욕심을 나타냈어요. 그건 반드시 일본을 중심으로 일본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덴겐지로라는 대만 총독을 통해서. 그게 일본의 야심이었고 만주에 대한 일본의 흑심을 가감없이 보여준 거라고 할 수 있어요. 이게 바로 대정일일신문 대고려국 기사 일 회입니다. 여기 보면 대고려국의 건설, 대고려국로 건설이라고 돼 있죠. 일. 그리고 송화강 유역의 전설 여신 유화라고 돼 있습니다. 이게 무슨 뭐예요? 유화부인이 누구예요? 제가 처음부터 말씀드렸지만 고구려 고주몽의 엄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리고 나서 그 기사를 어떻게 썼냐면 조선인 중 일부가 조선의 독립을 부르짖으며 번번이 음모를 꾸미고 있고 또한 불령선인은 독립을 핑계삼아 왕성히 약탈을 행하고 있는 이때 여기에 옛날에 대고려국을 부흥하여 한편으로는 선인, 조선인이에요. 자존심을 만족시키고 다른 한편으로는 이로써 러시아 및 진화에 대한 완충국으로 삼으려는 계획을 세운 자가 나왔다. 뭐 이런 걸 기사로 시작합니다. 그래갖고 고구려 건국신화를 이야기하면서 만주가 고구려 영토이며 그 고구려를 뒤를 이은 조선민족이 중심이 돼서 유림이 이끌고 그러면 좋은 나라를 건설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얘기를 쓰는 거예요. 물론 저기는 좀 틀려요. 고구려 건국신화를 썼는데 여기 유화부인 얘기를 썼는데 조금 우리 삼국유사나 삼국사 이런 거랑은 약간 좀 다르지만 그래도 나름대로는 그 전곡은 그대로 찔렀어요. 뭐 해모수가 임신을 시켜서 뭐 어째서 어째서 이렇게 동부여로 가고 뭐 이런 제가 했던 이야기들. 그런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고구려가 한민족의 영토라는 걸 인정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이제 주사양도 같이 하기로 했으니까 중남방군물도 중국도 인정을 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리고 나서 이 차 기사에서는, 이 회 기사에서는 수도는 간도에 그런 제목하에 고구려 영역을 소개하고 대고려를 건국할 영역을 나눠 소개합니다. 일, 일 회에서는 고구려 건국신화를 쓰면서 고구려가 이래서 한민족의 그 선조들이다, 그 땅이다. 그래서 한민족이 나서서 유림을 이끌고 해야 된다라고 그랬다면 이 회에서는 고구려 영역을 얘기하면서 그래서 간도의 수도를 만들고, 간도의 수도를 만든다는 거는 우리 한민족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 간도에 살고 있으니까, 간도에 사는 사람 중에 팔십 퍼센트 이상이 우리 한민족이니까 한민족을 어떻게든지 앞세워서 세우겠다. 그리고 고구려 영역이 바로 이런 거였다. 그러면서 그 광활한 영역을 소개하고, 물론 조금 다, 우리 역사랑은 조금 다릅니다만 이거 소개하고, 그리고 나서 그에 따라서 대고려 영역이 이렇게 돼야 된다. 그러면 어디냐면 만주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연해주를 포함한 만주하고 캄차카 반도까지다. 이렇게 소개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거는 이제 이천이십일 년 사월 육일 날 십일 회로 대만 총독 덴겐지로가 돼야 된다는 이야기, 조금 아까 말씀드린 그 얘기를 끝으로 끝을 맺어요. 중요한 거는 이미 이 사태 국기, 지난번에 이 국기에 대해서 말씀드린 적 있죠. 국기와 국세 등이 같이 실린다는 거예요, 신문에. 왜? 천구백십칠 년, 십팔 년에 준비를 해뒀던 거니까 얼마든지 실을 수 있죠, 그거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삼 회부터 시작해서는 이제 뭐 헌법 얘기도 나오고 조례도 나오고 쫙 나옵니다, 자세한 게. 근데 그 대고리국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고 뭐 쭉 나오고 뭐 포시에트만이 뭐 일본하고 직항이 돼야 되기 때문에 캄차카반도가 필요하고 뭐 그런 얘기가 자세히 나와요. 연해주하고 필요하고. 그런데 이제 그거는 제가 앞에서 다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이제 대구리국 그 기사는 여기서 끝내고, 자, 일본에서 건국을 주도한 대구리국 주도 세력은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겐요샤예요. 겐요샤가 뭐냐? 겐요샤는 지금도 있습니다. 지금도 있고 겐요샤의 맥은 쭉 지금도 이어져 내려옵니다. 어떻게 보면 일본의 야쿠샤의 원조라고 보면 돼요. 우익 세력의 원조이고 또 야쿠샤의 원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무슨 소리냐? 이 겐요샤는 일본 왕실하고 아주 긴밀한 협조하에 일본 우익을 양성하던 기업이에요. 그런데 그럼 돈은 어디서 나서? 오히려 여기서 왕실에 돈을 주죠. 근데 돈을 어디서 나서? 돈은 일본 대기업들하고 밀착이 돼서 지금도 많은 부분을 그렇게 뭐 겐요샤가 움직이고 있다는 얘기는 있지만, 뭐 원래 세력이 지금은 옛날에 비해서 많이 약해지긴 했지만, 그때는 초기 겐요샤는 왕실을 등에 업고 왕실하고 밀착이 돼 있으니까요. 그리고 대기업들, 뭐 그때 한참 전쟁으로 돈 버는 기업들이 좀 미쓰이, 뭐 미츠비시 이런데요. 그런 대기업들의 운송, 뭐 이런 거를 다 맡아서 했어요. 쉽게 말하면 기도 역할을 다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대기업이 뭐 운송, 무기 운송하고 이런 거, 또 그다음에 탄광에서 어떤 놈이 말썽표, 그럼 또 가서 정리해 주는 거, 뭐 이런 거 다 그 한 거예요. 그래가면서 그런 게 이제 겐요샤예요. 돈도 많아. 이 돈도 많은 겐요샤가 자기 세력을 넓히는 중요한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해외에서, 그러니까 중국이나 우리 한국에서 유학을 오거나, 대한제국에서 유학을 오거나 아니면 독립운동가 뭐 비슷한 거, 그러니까 사상운동하다가 그 옛날에 뭐 일본, 꼭 일본뿐이 아니잖아요. 사상운동하다가 망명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 뒤를 대주는 거예요. 뒤를 봐주는 거예요. 그 유학 온 사람들 돈 별로 없이 유학 온 사람 많잖아요. 그때 지금도 뭐 마찬가지지만 유학생들 다 부잣집 아들만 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한테 돈을 대주고 그런 사람들 뒤를 봐주는 거예요. 특히 망명에서 온 사람들 뒤를 봐주면 그 사람이 얼마나 고맙겠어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그 끈끈한 유대관계를 맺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걸로 나중에 써먹는 거예요.
손문도 중국의 영웅이죠. 중국의 영웅 순원도 유학을 가고 망명을 했을 때 이 겐요샤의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나중에 순원이 그런 얘기를 했다 그러잖아요. 내가 일본 돈을 받는 순간 이미 나는 조국을 배신한 거나 마찬가지다. 자기는 절대 그런 생각 없이 사실 받은 거야. 도와주니까. 당장 배고픈데 먹을 거 사주고 당장 이 입을 거 사입으라고 돈 주는데 그거 뭐 그 망명한 처지에 유학한 처지에 안 받을 사람이 몇 명이나 있겠어요, 솔직히. 아, 이거 뭐 이거 흑심 있는 거지, 뭐 흑심 있는 건지, 아, 이거 어떻게 알아. 아유, 우리 공부 열심히 하시는데 이거 이 보태쓰라고 주고 이러는 건 받았겠죠. 그런데 이제 그게 겐요샤에서는 그렇게 해놓고 나서 이제 그 엄청난 자기들의 만의 이용하는 방법으로 써먹었던 거죠. 그게 겐요샤입니다. 지금도 겐요샤는 존재하고 있어요. 도야마 미쓰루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이 겐요샤의 그 대빵이죠. 대빵이었었죠. 이, 이 시절에. 그런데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정안립이 일왕을 면담하러 들어가는데 당장 그때 테라우치는 뭐 수상이고 테라우치는 권력 일인자니까 배석을 하는데 야당 당수였어요. 우익 야당 당수. 그 도야마 미쓰루가 배석을 같이 했다 그랬잖아요. 야당 당수를 배석을 시켰다? 그 무슨 정책적으로 시켰겠습니까? 그만큼 엄청난 그 당시에 그 군부와 겐요샤의 그 양대 세력 중에서 양대 세력이라고 보면 돼요. 거기서 겐요샤는 엄청난 그 권력을 갖고 있고 우익하고 밀접해서 특히 야쿠샤 그쪽 그 낭인들 이쪽들하고 밀접해 있었던 조직이기 때문에 무시할 수 있는 조직이지만 일본 왕실하고 아주 긴접한 관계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겐요샤는 극우단체로 만주의 장쩌린을 내세운 건 군부거든요. 그거를 별도로 만주의 주도권 확보를 해서 대고려 건국을 적극적으로 추진한 겁니다. 적극적으로 추진한 겁니다. 만주에 누가 앞세운 사람이 나라를 세우느냐가 사실은 그 세력이 얼마나 더 커지느냐를 좌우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장쩌린을 내세운 건 군부고 겐요샤는 대고려국을 건국을 계획한 거죠. 이렇게 한중일 삼국의 협상대표로 참석한 스에나가 미사오는 겐요샤의 정권을 위임해서 파견한 사람인 거예요. 대한제국 협상대표인 양기탁을 대신해서 실질적인 실무를 담당한 정안립이 스에나가 미사오와 중국의 주사형과 함께 업무를 추진하다가 천구백십팔 년 일왕을 직접 만나서 조선 총독의 허락을 받으면 건국해서 조건부 허락을 받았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그 자리에 바로 겐요사 수장인 도야마 미쓰루가 배석을 했다는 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왕실하고는 엄청난 그 유대관계가 있는 거다.
그 당시 총독은 조선군 주둔사령관과 육군 참모총장과 하세가와 요시미치예요. 하세가와는 만주에서 이미 조선 유림이 주축이 되어 나라를 세워? 그러지 않아도 지금 거기 저 간도 거기서 그냥 맨날 독립운동하고 그러는데 무장투쟁하는데 무슨 소리야. 이 사람은 그걸 알았던 거예요. 겐요샤와 군부의 만주 이권 차지 주도 싸움, 주권 중 싸움의 하나가 바로 이 하세가와한테 밀었던 거고, 하세가와는 이걸 알아서 허락을 안 했던 거죠. 안 된다 그랬던 거죠. 그러던 중 삼일만세 대일항쟁이 일어나면서 겐요샤는 대고륙 건국을 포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겐요샤는 훗날 흑룡회 등을 조직해서 만주의 경제적 이권에 깊이 관여하죠. 대고륙 건국이 실패하자 건국 주체 세력이 겐요샤에서 일본 군부로 바뀌어서 결국 장조린을 내세워서 이제 만주를 조금 조금 더 키우다가 나중에 장조린까지 제거하고 만주국을 세우죠. 중요한 거는 일본 군부로 세력이 바뀌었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닌 거예요. 이 안을 군부가 쓸 수 있도록 그때 그 다이쇼 니치니치 신문은 엄청 그 큰 신문이에요. 오사카에서 일본 최고의 신문을 꿈꾸던 신문이거든요. 그 신문에 이렇게 실었다는 거는 간단히 말하면 군, 우리 겐요샤에서는 실패했지만 군부 니네가 해도 좋으니까 누가 됐든 간에 만주에는 우리 만주를 우리가 차지해야 되는 안을 좀 만들어라. 이걸 기초로. 그런 기본안을 제공한 거죠. 그런데 거기에서 우리한테 중요한 건 뭐냐? 대고륙 건국계획에서 우리한테 가장 중요한 거는 일본과 중국 모두가 고구려 역사가 우리 한민족의 역사임을 인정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영토 역시 한민족의 영토임을 인정했다는 거예요. 아까 제가 일부러 그래서 이 신문, 신문 두 개를 이 일 회 이 회분을 제가 보여드린 거예요. 여기에 고주몽의 탄생 설화를 쫙 실으면서 조선인의 자존심, 고구려, 거기에다가 대고려국 세우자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한족도 또 일본도 만주가 고구려의 영역이고 고구려가 우리 역사고 우리 영토라는 걸 고구려 영토가 우리 영토로 인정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중국이 만드는 저 동북공룡의 저 꿈을 이런 걸 통해서 분쇄해야 돼요. 물론 아 그때 그 사람이 잘못 본 거야 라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자 이런 근거도 있고 이런 근거도 있고 또 지난번에 제가 고구려 건국연대를 기원전 이백십칠 년으로 만들면 간단하게 해결되는 문제다라고 그러면서 제가 말씀드린 그런 것들. 우리는 그런 것들을 그런 근거들을 자꾸 마련을 해둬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를 자꾸 어필을 해야 돼. 그냥 우리 저 고구려 사랑 발에서 빼고 한 달 전시하는 것도 모를 정도로 이렇게 태만하고 나태할 때가 아니에요.
그래갖고는 동북공정 절대 못 깹니다. 여러분 지난번에 제가 그 말씀 드렸잖아요. 뉴스에 나온 거 보고. 전시하는데 한 달 동안 그걸 모르고 있다가 부랴부랴 고구려사랑 발해사가 빠졌다고, 대진국 발해사 빠졌다고 난리 친 거잖아요. 그런 그런 의미가 없는 거죠. 그거에 대한 우리가 이래서 아니다라는 대안을 마련해서 들고 들어갈 줄 아는 그게 바로 역사를 오래, 역사를 올바르게 판단하는 거고, 그리고 그게 바로 동북공정을 이기는 길이거든요. 자, 그럼 만주국 건국 배경을 봅시다. 일본은 만주를 손아귀에 넣기 위해서 대대적인 투자를 합니다. 이게 그냥 하루아침에 된 게 아니에요. 천구백이십 년대에 만주에 투자된 외국 자본 중에서 일본 자본이 무려 칠십 퍼센트입니다. 미국도 사실 만주에 욕심이 되게 많았었거든요. 미국도. 물론 러시아도 당연하죠. 러시아는 바로 옆이니까. 그런데 그 사람들이 투자 안 할 때 일본은 무려 칠십 퍼센트의 자본을 투자했어요. 그 이유는 첫째는 중국과 청일전쟁을 비롯한 중국과 전쟁을 벌였다가 패전하더라도 저놈은 만주만큼 내가 손에 넣어야 언젠가는 대륙에 진출할 수 있다는 걸 알거든요, 일본은. 그래서 장쩌린을 군부가 적극적으로 지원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그래, 그 지원을 받은 장쩌린은 청일전쟁에 참여해서 청나라가 패망하자 고향인 봉천성으로 들어가서 자위부대를 조직해요. 이것도 참 모순이에요, 어떻게 보면. 아니, 청일전쟁에서 져서 봉천성 가서 자기네 나라 지키겠다고, 청나라 지키겠다고 그 자위대를 조직한 장쩌린을 일본 군부가 지원한다? 그게 바로 조금 아까 말씀드린 그거예요. 중국 본토까지 못 갈지언정 일단 만주라도 우리 손에 넣자. 그럼 장쩌린이가 자위대를 조직해서 만주를 갖고 있으면 걔 조종해서 언젠가는 넘어갈 수 있다. 그게 일본의 속셈인 거예요. 일본의 그런 식으로 일본은 일을 해요. 당장 눈에 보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장쩌린은 결국 만주를 독립정부처럼 운영하다가 나중에는 베이징까지 진출해서 천구백이십육 년에 베이징에서 대원수직에 취임까지 합니다. 베이징이 수도니까 베이징의 대원수직에 취임했다는 건 상당히 세력이 넓어졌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거기서 그냥 끝났으면 이렇게 참 어떻게 보면 우리랑 지금 만주랑 어떻게 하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런데 천구백이십칠 년 통일중국이라는 기체 아래 북으로 진격해오는 장제스의 국군에 눌려서 약해지기 시작했죠. 그때만 해도 장개석이는 자기가 통일정부를 만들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밀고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중국 공산당은 결국 만주까지 도망와요. 그래서 나중에 우리 조선족의 지원을 많이 받아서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거기 와갖고 뭐 이 토지개혁하고 막 이래서 그 농민들의 인심을 얻어갖고 그래갖고 다시 살아나는 거죠. 그 얘기는 뭐 나중에 하기로 하고, 약해지기 시작했고, 그를 지원하던 일본 정부는 장쩌린에게 빨리 베이징 넘겨주고 퇴각해라.
그래서 이제 천구백이십팔 년 유월 사일 날 장쭤린이 베이징에서 천진으로 돌아오기 위해서 타고 오던 기차를 이제 돌아오는데 그 기차를 일본이 폭발해서 장쭤린을 암살합니다. 왜요? 이제 너는 써먹을 대로 다 써먹었다. 만주는 네가 터, 닦아놓은 터전을 갖고 우리가 이제 직접 지배하면 된다. 일본 속셈은 그거죠. 그런데 장쭤린이 딱 죽고 나니까 그 아들이 가만히 있었겠어요? 가만히 안 있죠. 그죠? 그걸 알아. 일본도 그거 다 계산했어. 그 추종 세력이 가만히 안 있을 거라는 걸. 그러니까 장쭤린을 죽이고 난 다음에 장쭤린보다 더 정통성 있는 사람을 내세워서 만주를 우리가 통치하는 것이, 우리가 직접 통치하는 것이, 그 앞에 그 앞잡이를 세워서 직접 통치하는 것이 우리 입장에서는 더 명분이 선다. 그러니까 청나라 마지막 황제 푸이를 추대해서 만주의 새로운 나라를 건국하자. 이런 구상을 하고 장쭤린을 죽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고려의 건국으로 인해서 만주의 주권을 갖고자 했던 대한제국의 백성들과 청나라 후손의 민심을 또 양분할 수 있잖아요. 왜? 대한의 유림들이 앞장서서 대한의 땅, 대한의 그 선조인 고구려 고주몽의 땅인 그 만주의 대고려국을 건설해야 된다라고 자기들이 자기 입으로 떠들었어. 그래놓고 나서는 딱 거기다가 장쭤린을 죽이고 청나라 마지막 황제 푸이를 내세워서 만주국을 세워. 그러면 우리 한민족 입장에서 볼 때, 어, 시작해도 우리랑 같이 가자 그러더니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솔직히. 그리고 야, 원래 여기 땅 주인 우리야 라는 우리의 그 민족 자존심. 이거하고 청나라, 자, 우리가 대장이야. 여기 원래 청나라 했던 데고 지금도 우리가 지배하고 있잖아. 이런 거에 양분을 초래하면 식민지 지배가 훨씬 용이할 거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여진족, 만주족하고 우리 한민족하고 똘똘 뭉쳐서 일본 너희들 한번 두고 보자, 두고 보자. 이거보다는 백 번 나을 거라는 거죠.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야, 만주족이라서 야, 한민족이라서 이렇게 부추기면 훨씬 지배하기 쉽죠. 양분을 시켜놓으면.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장쭤린을 암살하자. 또 장쭤린 암살 배경에는 그것도 있어요. 사실은 그 정한임 선생님하고 대고려국에 관한 얘기하고 막 그랬다 그랬죠. 그것도 사실은 있다 그래요. 근데 어쨌든 간에 그거는 드러난 정사는 아니에요. 하지만 야사라고 전부 역사의 뒷면만 이야기하는 건 아니에요. 없던 거 꾸며내는 건 아니에요. 역사 정사가 밝혀내지 못한 어떤 이야기를 만드는 것도 있죠. 어쨌든 간에 장쭤린의 암살로 인해서 그의 아들 장세량이 지위를 계승하고 아까 일본이 계획한 대로 국민당 정부에 합류를 합니다. 그러니까 일본은 그래, 바로 우리가 생각했던 게 그거야. 때는 이때다. 그리고 천구백삼십일 년 구월 십팔 일 날 만주철도를 스스로 폭파하고 그 사건이 장세량 지휘의 중국군 소행이라고 관동군이 만주 침략을 개시합니다.
만주철도 부설권은 일본이 간도를 청나라에 넘겨주면서 자기네가 가져온 거거든요. 그 자기네 손으로 놓은 거야. 근데 장세랑이 저게 자기 아버지 죽였다고 열받는다고 폭파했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가만히 있으면 안 돼. 자, 공격 앞으로. 그래서 관동군이 공격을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그 사실은 일본군 스스로 폭발한 거거든. 제가 자작극이죠. 그래갖고 천구백삼십일 년 시월 요녕성 서부에 있는 금주를 폭격하는 걸 시작해서 그 다음에 이제 천구백삼십이 년 일월에는 금주를 점령하고 이월에는 하얼빈을 점령합니다. 그러니까 하얼빈은 흑룡강성이에요. 저 위 저 만주로 말하면 동쪽. 그리고 금주는 여기 요녕성 서쪽이에요. 여기서 흑룡강까지 이렇게 쫙 했던 건 만주를 이미 다 점령했다는 거예요. 끝난 거예요, 만주는. 이렇게 해놓고 나서 이, 이 사람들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장쩌린을 죽일 때부터 다 계획이 있었던 거잖아요. 그래서 천구백삼십일 년 십일월부터 준비했던 대로 천진에 망명 중이던 천, 청나라 마에지마 황제 아이신기오로 부위, 즉 애신강나 부위죠. 를 탈출시켜서 만주국 황제로 추대합니다. 그리고 천구백삼십이 년 삼월 일일 만주국 행정위원회가 건국을 선포하고 삼월 구일 날 애신강나 부위가 국왕에 침해서 취임해서 대동이라는 연호를 쓰는 새로운 국가인 만주국을 출범합니다. 일본은 청나라를 건국한 여진족이 그들 스스로 만족이라 칭하며 청나라를 세운 것을 착안해서 청나라가 중화민국에 의해 멸망하자 그들의 발상지인 만주에 그들의 국호를 딱 붙여주면 얘들이 좋아할 거라는 걸 생각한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그 만주국에 쭉 이렇게 건국표를 보면 오족 협화의 왕도낙토라고 돼 있어요. 즉 대고려국이 생각했던 다민족 국가, 한민족, 만주족, 몽골족, 한족, 일본의 그 줄, 일본의 원래 외, 외족이죠. 야마토족. 이거를 해서 나라를 세우겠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것까지 봐도 뭐 대고려국에서 그대로 빼다가 박은 거예요. 빼다 뭐 애누리 없는 거야. 결국 독일, 스페인 등 십팔 개국 이상의 나라가 승인한 엄연한 주권국가인 만주국을 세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거예요. 아무리 만주국이 일본이 뭐 장쩌린을 죽이고 장세랑이도 죽이고 뭐 만주철도를 폭파하고 관동군이 밀고 들어가서 금주에서 하얼빈까지 지배를 해서 일본이 세웠다. 그리고 그 얼굴마담, 쉽게 말하면 이 아이신기오로 푸이는 청나라 마지막 황제는 얼굴마담이다. 왜? 그게 청나라 땅, 그, 그 가장 최근에는 청나라 영토였으니까 거기 청나라 황제가 나라를 세우면 합법성이, 합법적으로 인정이 되잖아요, 국제적으로. 그러니까 일본은 그거를 이용해서 만주국을 세웠다. 그러니까 그거는 일본의 어영국가다. 아, 여기까지 맞는 얘기예요.
그렇지만 이 차 대전이 끝나고 만주국을 해체할 걸, 해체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왜? 엄연히 독일, 스페인 등 십팔 개국 이상의 나라가 승인한 주권국가거든요. 아무리 어용국가라지만. 그렇게 따지면 당시에 일본의 식민지였던 나라 치고 어용국가 아닌 나라가 어디 있어요? 그거 다 해체해야 되겠네? 미국 식민지 국가, 영국 식민지 국가, 그거 아닌 나라가 어디 있어? 그거 다 해체해야 되겠네? 이게 바로 서양식의 그 못을 놀린 거예요. 미국이 아메리카 들어갈 때, 아메리카 들어갈 때 어떻게 했어요? 이건 식민지도 아니야. 그냥 원주민을 싹쓸이 해버린 거예요. 싹쓸이 해버린 거. 그게 서양식 논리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문화영토론의 서세동점 원리를 깨는 게 문화영토론이라고 말씀드릴 때 그게 서세동점이에요. 우위에 있으면 무조건 밀고 들어가는 거. 싹 쓸어버리는 거. 그런 식으로 해서는 안 되는 거죠. 이런 엄연한 주권국가를 해체합니다. 그래서 만주국이 해체를 당하는 거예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 시간에는 다음 시간에 이제 만주국 해체부터 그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